다 같이 찬양 한 곡 하고 <laughs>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그 주님 말씀하시면 찬송 한 곡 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날 다시 처음부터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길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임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다시 한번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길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임하소서. 주님, 우리 마지막으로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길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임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이 시간에 말씀 전하러 올라왔는데 하나님 준비가 많이 되어 있지 않더라도 아직 부족하더라도 듣는 저희 교구원들 하나라도 얻어갈 수 있도록 주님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주님 위하여 전하고 듣는 교구원들도 주님 통해 들을 수 있도록 기도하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laughs> 아 진짜 그 저번 주에 홍 이 느낌을 몰랐는데 올라오니까 제 다섯 명밖에 없는데도 진짜 부담스럽네요. 여기가. 제가 일단 이번 주에 제가 말씀 전할 제목은 예수님은 누구인가라는 말씀인데, 예수님은 누구라고 혹시 생각하시는지 우리 사모님 한번. 그럼 비교적 교회에 온 지 얼마 안 된 양현이가 생각하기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 아, 구세주. 그 예수님은 누구라고 말하는 거를 이제 저희 같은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과 세상 사람들이 좀 다르게 말을 하는데, 세상 사람들의 주장은 그냥 간단하게만 말하면 인류 삼 대 성인 중에 한 사람, 또 뭐 기독교의 창시자, 정치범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사람, 또 이천 년 전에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난 이스라엘 사람, 대충 이 정도로 세상 사람들은 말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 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예수님은 우리가 아는 예수님과는 많이 다르죠. 또 많이 다르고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는 사람들이 꼭 이렇게 말씀을 하곤 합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같이 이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의 예수님을 아는 건 예수님이 예수님 자기 자신이 주장하신 말씀인데, 첫 번째로는 태초에 존재하셨다. 그리고 모든 만물의 창조주시다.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마리아에게 태어나셨다. 그리고 우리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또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시고 다시 재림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혹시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지금 예수님 자중, 자신의 주장으로 말씀하신 거를 다들 믿으시나요? 진짜 믿으시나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못 믿었어요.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못 믿었고, 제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 목적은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불과 최근까지만 해도 저는 그냥 교제하러, 그리고 밖에서 부모님, 친구들, 그리고 직장 너무 스트레스 받는데 교회 나오면 편안해지거든요. 사람들 만나서 교제하고 사람들과 얘기하다 보고, 그리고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뭐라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나는 그 편안함 때문에 신앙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신앙생활이라고 하기도 조금 민망할 정도로 그냥 교제 생활하러 교회를 나왔습니다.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원래대로는 조금 그냥 설교를 짧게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고 내려가려고 했지만, 아까 저, 그 목사님 설교를 듣다가 왠지 모르게 느낌이 들더라고요. 우리 전도사님은 이 예배가 끝나고 나를 바로 시키겠구나. 나는 바로 여기 올라오겠구나 라는 느낌이 너무 예배 듣는 도중에 너무 강하게 들어서 솔직히 진짜 그냥 있는 그대로 말하려고 노트에 써왔거든요. 근데 그 노트를 들고 오지 않았어요. 그냥 들고 오지 않고 그냥 <laughs> 대충 이, 이 책만 가지고 바로 올라왔는데, 제가 <clears throat> 예수님을 아직까지도 솔직히 말하면 나는 바로 예수님을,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걸 믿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거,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신다는 거, 사하여 주셨다는 거 바로 믿어요라고 말하기에는 제 자신이 너무 모순적인 것 같아요. 믿는다고 말하기보다는 믿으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러려고 기도 중이고, 그러려고 열심히 제 나름대로 열심히 뭔가를 해보고 있는데, 어, 저는 그러니까 목사님 말씀 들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내가 예수님 믿으러 교회 나오는 건 맞는데 내 위에 전도사님, 내 위에 목사님 말도 안 들으면서 나는 무슨 예수님의 말을 믿고 예수님처럼 뭐 가신 길을 따라가겠느니, 예수님처럼 행동하겠느니, 진짜 정말 모순적인 것 같아요. 제가 다시 한번 교회 나오면서 전도사님한테 한번 꼭 다짐했던 게 있어요. 전과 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을 겁니다. 나온 지 두 달 만에 그 약속은 깨졌어요. 전도사님이랑 그 약속했던, 전성훈 전도사님이랑 약속했던 그 약속은 두 달도 안 됐죠. 두 달도 안 돼서 깨지고 또 같은 실수를 너무 반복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생각이 들었던 건, 나 지금 친구 때문에 힘들어. 나 지금 부모님 때문에 힘들어. 근데 난 왜 교회에서까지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지? 교회만 안 나오면 모든 문제는 해결되는데 라고 정확히 한 달 전까지 그런 생각을 머릿속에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던 도중에도 주님은 역시 살아계셨는지 뜻하지 못한 곳에서 저한테 많은 걸 조금 알려주시더라고요. 원래 절대 집회에 참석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나는 돈을 벌어야 했고 돈이 필요했고, 근데 조금 약간 억지로 갔던 것 같아요. 그냥 밑져야 본전으로 나는 지금 내가 해야 될 일들을 다 내려놓고 그래 한번 좀 믿고 그 누구의 말도 아닌데 자신을 믿고 한번 가보자 라고 갔던 그 집회에서 그래도 조금은 깨달음이 있었어요. 완벽히 돌아섰다, 나는 완벽히 주님만 믿습니다라기보다는 그래도 주님을 믿어야겠구나, 주님 말씀대로 살아야겠구나 라는 조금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교회 봉사, 목사님이 저한테 파라솔, 파라솔 대장이다 막 그러시는데 그, 그 그것도 그냥 단지 그거였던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안 하면은 저 뒤에 계신 전도사님이 와야 되니까, 목사님이 와야 되니까 라는 그것 때문에 했던 거지. 또 사람들에게 그냥 솔직히 말하면 처음엔 알려지긴 싫었어요. 내가 이렇게 한다는 게. 근데 그것도 어느 순간 보니까 알려지니까 또 뿌듯하더라고요. 이게 그냥 인간의 마음으로, 또 인간의 마음으로 이렇게 뿌듯한 마음이 계속 들더라고요. 근데 절대 그게 좋은 마음은 아니라는 생각이 오늘 예배 때문에 조금 더 많이 들었고요. 제가 이제 그 좀 말씀을 하, 하는 것 중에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아까 말, 아까 표현한 그것들 말고 네 가지의 표현이 더 있어요. 거짓말쟁이, 사기꾼, 정신병자라는 세상 사람들이 표현을 하거든요. 세 가지인데 제가 네 가지인데 세 가지만 먼저 말했잖아요. 네 가지 중에 이 세 가지는 그래도 예수님한테 관심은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뭐 정신병자니 거짓말쟁이니 사기꾼이 이렇게 말은 해도 그 예수란 사람을 그래도 생각은 하는 거고 관수, 관심은 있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 네 번째, 제가 가장 크게 저질렀던 잘못인데요. 무관심.
나는 예수님한테 무관심한 건 사람이었어요, 지금까지. 왜냐하면 아까도 말했다시피 신앙생활하러 나온 게 아니거든. 최근에 성훈 전도사님이 제가 성훈 전도사님한테 큰 실수 아닌 실수를 해서 저를 앉혀놓고 얘기를 하신 적이 있는데 그때 그러시더라고요. 전과 이제 또 똑같이 하고 그렇게 행동을 해도 이제 모든 잘못은 제, 저한테 있는 거잖아요. 제가 그렇게 행동을 했고 사람이 사람, 사람이랑 관계가 틀어져서 이렇게 욕하고 싸우는 것이 아닌 그 사람에게 진짜 완, 완전히 마음이 틀어져서 무관심해지면은 그게 가장 무서운 거거든요, 사람한테도. 근데 그 대상이 예수님을 향해 있다면, 아까 전 목사님이 그러셨잖아요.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지 기도를 하는지 하는 척을 하면은 목사님은 모르신다고. 모르지, 자기 자신과 예수님만 아시는 거라고 그랬던 것 같아요. 많이. 조금 지금에서라도 다시 이렇게 마음을 다잡고 신앙생활을 하고 싶은데, 마음을 다잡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솔직히 방법을 모르겠어요. 기도하고 말씀 읽고 그러는 방법밖에 없지만 억지로라도 해보고 노력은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얘기가 지금은 제가 제 자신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또 모르죠. 저한테만 포함되는 얘기일지 아니면 자기 자신 본인 몰라요. 이렇게 말하면 내가 홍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태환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양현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는데 그건 자기 자신만 아는 거예요. 뒤에 계신 전도사님, 목사님도 아무도 몰라요. 자기의 신앙생활은, 자기의 마음은. 근데 이렇게 형식의 틀에 짜여진 말이 아닌 제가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저부터 그런 마음이 들었는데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예수님은 누구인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인데 그것을 안다면은 주님을 정말 제대로 만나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약간 이상한 말을 많이 했는데 이상한 좀 말을 많이 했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좀 하고 싶은 말은 주님께 기도할 때 그렇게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주님, 저는 그동안 여기 나와 있는 말인데 좀 속고만 살았습니다. 근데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길 원합니다. 저를 용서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세요.
이렇게 꼭 한 번씩 생각하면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이 시간 잠깐 통성으로 짧게 한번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제가 이 시간 이렇게 말을 했는데 어, 제가 어떤 말을 하, 하였던 건 간에 주님이 같이 하여 주시었으면 꼭 저희 교구원들에게 하나는 전달되었으리라 믿습니다. 주님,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께 기도하길 원하고 다시 한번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지금까지 지었던 죄들 모두 다 회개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바로는 고쳐지지 아니할지라도 주님 말씀대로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서 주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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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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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버지 주여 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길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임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해. 마지막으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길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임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부터 지금까지 주님 위에 일했고 주님 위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 특별교구를 생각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일은 주일입니다. 다 같이 일찍 일어나서 주님 말씀 들을 준비하고 교회 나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내일 하루도 주님 말씀대로 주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특별교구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